어, 근데 큰일 났어요.
왜요?
치마 자꾸 올라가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사실은 오늘 처음 개시한 거거든요?
아, 오늘 처음 입은 거예요?
네.
그게 왜 올라가지? 작은 거 입은 거 아니에요?
<laughs> 원래 이렇게 딱 맞게 입어야 돼요.
치과에로 할까요?
왜요?
아, 엎드려 있는 게 좀 불편.
마진가님 지금 되게 이상해 보여요.
<laughs> 아, 그지.
<laughs>
아니, 아니, 네. 그러니까 왜 쓸데없는 소리를 해갖고.
아니, 아니.
<laughs> 나 참. 이게 제가 이상한 게 아니라 원장님이 원인 제공을 한 거예요.
<laughs>
아, 혼자 생각해요, 그냥. <laughs> 나 참네. 나 또 이상한 사람 만들려고.
내가 열심히, 아, 너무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이게.
아, 내가 이거에 넘어가면 안 되는데. 그러니까 옷을 맞게 입어야지. 욕심 부려갖고 작게 입으니까 자꾸 말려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. 안녕하세요, 마진가입니다. 오늘 여기 삼성동 딥스파 한번 왔는데요. 여기 유니폼이 새로 바뀌었다 그래갖고 어, 구경 삼아 한번 왔어요. 들어가 보실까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누가 해주시죠?
오늘 자요.
아, 남 원장님. 예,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왜 이렇게 수줍게 인사를 하세요?
아, 하도 자주 뵈는 것 같아갖고.
음,
음, 유니폼이 새로 바뀌었어요.
네.
예.
올해 새롭게 맞췄어요, 저희.
이쁜 것 같아요.
음.
오늘은 상체, 하체 한 번에.
음. 네, 오일? 오일 받으실 거죠?
예.
어디 피곤하신 데 있으세요?
이쪽 목이요. 오른쪽 목.
오른쪽 목이요?
예. 이미지가 좀 변한 것 같아요.
저요?
예.
어떻게 변했는데요?
좀 좋게 얘기하면 도도해지고 나쁘게 말하면 좀 쌀쌀맞아진 것 같기도 하고, 머리 스타일도 좀 바뀌고.
네. 어, 머리 오- 오늘 웨이브를 안 줬죠?
아,
음. 차갑습니다. 살 빠지셨나 봐요, 또.
그러게요. 요즘 살이 빠지는 것 같아요. 계속 뱃살만 빠져야 되는데.
어, 다 빠지고 있어서요?
음.
작아졌어요.
<laughs> 원장님 힘드실까봐 편하시라고.
아, 그래서 작게 만들고 오신 거예요?
<laughs> 네.
왜 이렇게 목이 차가워요?
목이요?
네.
아, 그래요? 아, 지금 뭔가 몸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네, 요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요.
음.
원장님 저번에 나올 때
네.
바지 입고 나, 이제 바지 입고 나왔는데 치마가 더 짧아졌네요.
아니, 연락을 주셨어야죠, 오신다고.
그쵸?
그럼 제가 바지를 준비했을 텐데.
아, 그쵸. 아,
저희 다 같이 선생님들하고 맞춰 입는다고, 올해부터는.
네. 아,
아, 목도 엄청 얇아졌어요.
<laughs> 아, 오늘따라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런가 더 시원하네요. 만진 데마다 다 시원하네요. 아,
컨디션이 좋을 땐 있으세요?
네. <laughs> 그러게요. 요즘 들어서 좋은 적이 없었네. 아,
어, 다녀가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.
음. 그래도 영상 찍은 지는 한 달 된 것 같은데요?
어, 그래요?
네.
어, 한 달 만에 이렇게 살이 빠졌어요?
아니, 실질적으로는 안 빠졌어요. 한 일 킬로그램 빠졌나?
아닌데, 이거.
아, 누가 보면 뼈밖에 없는 줄 알겠네. 아, 원장님 살 빠졌어요?
왜요? 저요?
예.
아니요?
아, 그거 이렇게 얘기 안 해, 어필 안 해주니까 계속.
아니, 아니. 전 살이 쪘어요.
아, 그래요?
응. 아니, 이렇게 만지는데, 아, 한 달 사이에 너무.
아, 예. 사람이 작아졌어요.
응.
아,
맨날 똑같은 사람한테 받으니까 식상하죠.
누구요?
여기 딥스파에서.
아, 네, 새로 오신 분 있어요?
네, 저희 되게 새로 오신 분이 계세요.
네. 아, 그래요?
엄청
네.
예뻐요.
<laughs>
<laughs>
누구 기준이에요, 그거?
어, 모든 사, 에?
원장님 생각 아니에요? 원장님 생각?
모든 사람들이 한번 기회가 되면은 받아봤으면 좋겠네요.
네. 아, 그래요?
응.
알겠습니다.
아!
네?
어, 며칠 전에 영상 보니까 왁싱 받으셨던데.
아, 맞아요.
어, 좀 많이 잘하셨네요, 근데.
<laughs> 네, 스물스물 올라오네요. <laughs> 창피해서 힘들어, 힘들어간다.
아, 갑자기 생각났어요, 겨드랑이 보니까.
음, 맞아요.
어, 근데 큰일 났어요.
왜요?
치마 자꾸 올라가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사실은 오늘 처음 개시한 거거든요?
아, 오늘 처음 입은 거예요?
네.
어, 음.
어, 큰일 났네. 근데 왜 치마 자꾸 올라간다니까 옆으로 돌리고 계시는 거예요?
네?
다시 엎드리세요. <laughs>
그게 왜 올라가지? 작은 거 입은 거 아니에요?
<laughs> 원래 이렇게 딱 맞게 입어야 돼요. 아, 재질이 그런가? 왜 자꾸 올라가지? 아니, 그 신경 쓰여가지고 저도. 아, 지금은 괜찮아요. 아니, 몹쓸 영상이 될까봐.
아, 치과이로도 하잖아요.
그쵸?
치과이로 할까요?
왜요?
아, 엎드려 있는 게 좀 불편.
마진가님 지금 되게 이상해 보여요.
<laughs> 아, 그지.
<laughs>
아니, 아유, 네. 이러면 안 돼. 그러니까 왜 쓸데없는 소리를 해갖고, <laughs> 나 참네.
아니, 아니. 아니, 옮겨가려는데 혹시 카메라가.
이게 제가 이상한 게 아니라 원장님이 원인 제공을 한 거예요. 아, 혼자 생각해요, 그냥. <laughs> 나 참네. 나 또 이상한 사람 만들라고.
아니, 내가 열심히, 아, 너무 열심히 이러다 보니까 이게 동작을 조금 조그맣게 해야겠어요.
아, 내가 이거에 넘어가면 안 되는데. 왜요?
움직임을 조금 줄여야겠어요.
음,
카메라 체크하시는 거죠?
예, 예, 저 카메라 보는 거예요. 오해하지 마세요.
아니, 카메라 체크하시는 거죠?
얘들 걱정돼갖고.
아, 나 신경 쓰여가지고 관리가 되질 않네요.
아, 그러니까 옷이 편해야지. 이게 멋부리다가.
이 관리할 때 이거 테스트를 안 해봐서 그래요.
그러니까 옷을 맞게 입어야지. 욕심 부려갖고 작게 입으니까 자꾸 말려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.
아니, 옷에 몸을 맞춰야죠.
옷에, 아, 그래요.
아, 등은 이만하면 됐죠?
<laughs> 예, 됐습니다.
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, 하체로.
네. 왜 이렇게 숨차해요?
<laughs> 이렇게 숨이 차지? <laughs> 자, 종아리. 여기까지만 하면 되죠?
왜요? 원래 종아리만 해요?
아니요, 여기까지 하는데 여기 다 해도 돼요?
아, 요즘 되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예.
음.
아니에요.
응?
종아리만 하셔도 돼요.
<laughs> 아니, 맨날 하다 만 기분이잖아요.
예. 음. 그죠. 이게 영상이 조금 이제 완화가 돼갖고, 예, 그렇다고 너무, 그거 모르겠어요.
어, 그래요? 그럼 어디까지 돼요? 한번 해볼까요? 어디까지?
예, 해봐요, 한번.
<laughs> 음, 바뀌었구나. 그 맨날 종아리만 하다 가셨잖아요.
그쵸.
다리가 예쁘시네요.
예?
<laughs>
그, 그 대도 안 되는. <laughs> 아니, 말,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참 자연스럽게 하시네.
아니에요. 진짜예요. 네. <laughs>
상체는 조금 이렇게 압이 있어야 시원한 그 느낌이 있는데, 의외로 하체는 세게 받는 것보다 좀 살살 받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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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안 그래요? 내만 그런가?
그때그때? 좀 세게 받고 싶을 때도 있고.
어, 산에 갔다 왔을 때요?
그 오늘 살살 받고 싶으신 거예요? 지금 앞 괜찮으세요?
아니, 아니. 예? 아니, 뭐 지금 괜찮아요. 아, 이거 살살 하는 거 아니에요? 세게 하는 건가?
맞아요.
아, 예.
그냥 보통?
음.
왜요?
아니, 카메라 봤어요, 카메라.
<laughs> 어, 카, 그쵸. 카메라를 밑에 두셔가지고 괜히 오해하겠어요, 이거.
아, 그럼 옮길까요?
네?
예, 여기로 옮길까요? 여기로.
옮겨드려요?
예, 옮겨주세요.
왁싱 왜 겨드랑이만 받으셨어요?
그럼 어디래요?
음, 여기 다리도 털이 많은데요?
아이, 그래도 다리는 뭐 딱히 불편한 거 없어서.
이 청바지에 쓸린다 그러던데.
왜? 뽑히죠.
왜요? 지금 저랑 꽁트 하시려고 그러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아니요. 어머, 고객님!
네?
어, 미쳤다. 어, 어, 죄송해요.
근데 얘기하다 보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. 받으면서.
어, 그렇게 아이 컨택을 하고 <laughs> 그렇게.
안 하나? 아, 네. 아, 오늘 컨셉 잘못 잡은 것 같은데?
아, 유니폼 문제였던 것 같아요. 여자 다리 같아요. 뭐 피부도 좋으시고
아, 안 되는데. 막 굵고 막 그래야 되는데.
근육이 많이 빠지셨나 봐요.
아, 요즘 아파갖고 한 삼 주째 운동을 못했어요.
주무시는 거 아니죠?
네, 아니에요. 어, 잠 온다.
일하셔야죠.
그죠? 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게 살살 받으니까 자꾸 잠이 오네요.
저 하체는 좀 근데 음, 대부분 조금 그러신 것 같아요.
음.
하체는 조금 살살 받으시는 것 같아요. 부드럽게도 잘하죠?
아, 잘하시네요.
<laughs>
예. 왜요? 부드럽게 못한다고 누가 그랬어요?
에? 아니, 맨날 세게만 해드린 것 같아서.
음. 아, 그쵸. 여기는 deep, normal, relax 이렇게 세 개를, 예.
세 가지가 있죠. 음.
어, 안 되겠어요.
아, 왜? 왜요?
지금 너무 나른해지면 저 못하잖아요.
<laughs> 뭐 어디 어디 받으려고요?
저 못 받지 않아요, 저?
예?
지금 피곤하다고 집에 가시려는 거 아니에요?
어, 이게 추운 데 있다가 따뜻한 데 와갖고 이렇게 받으니까 잠이 오네요.
저도 해주시고 가셔야죠.
예, 알았어요.
그럼 이제 그만 일어나세요.
예, 어, 시원한 것 같아요. 아, 잘 받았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잘 받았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예, 피곤하지만.
음.
<laughs>
<laughs>
뭐 어디 해드릴까요?
저는요, 지금 배에다 너무 힘을 줬더니 배가 땡기는 것 같아요.
예. <laughs> 뭐야? 아, 복부, 복부 해드릴게요.
음.
예, 인사.
감사합니다.
엎드리세요.
엎드려요?
아니, 아니. 바로 누우세요. 아, 졸려.